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화산 폭발 실험을 하겠습니다. 먼저 화산 폭발 용액을 넣고 구연산을 넣겠습니다. 여기 안에 용액이 찬 게 보이시죠? 이제 이 깔때기를 갈고 이번엔 구연산을 넣어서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구연산을 넣겠습니다. 자, 곧 폭발합니다. 보십시오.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 실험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번에 다시 이 우들 실험을 나오면 다시 찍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십시오.